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중국어 강사 정혜란입니다. 고독학 중국어 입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강에서 역시 중국어의 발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번에는 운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운모라는 것은요, 우리말의 모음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총 36개의 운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운모에 대해서 살펴볼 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단운모라고 이름을 불리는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복운모라고 불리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단이라는 건 말 그대로 한 개짜리, 복이라는 건 말 그대로 두 개 이상의 것들을 표현하고 있겠죠. 자, 그러면 단운모와 복운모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단운모는 이렇게 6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복운모는요, 이 안에서 두 개씩 혹은 세 개씩 짝꿍을 이루어서 사용하는 걸 복운모라고 부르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우어, 우어, 으, 으. 네, 이렇게 소리를 내요. 선생님 혼자 뭐하지? 이런 생각 드셨던 분들 계셨을 텐데요. 일단 한번 들어보시라고 제가 읽어봤고요. 자, 앞에 있는 아 같은 운모는 정말 쉽습니다. 입을 크게 벌려서 아 라고만 소리를 내면 돼요. 네, 너무나 간단하죠? 자, 그런데 두 번째 있는 이 운모는요, 단순히 오, 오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우라고 해서 입 모양을 중간에 한번 바꿔줘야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로 시작했다가 어로 끝날 수 있게끔 우어 이렇게 입 모양을 작게 시작해서 크게 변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이 포인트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운모, 네, 이 운모가 중요해요. 왜? 잘 틀리니까 중요합니다. 자, 너무나 영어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요. 우리 이 로마자를 딱 보면 무조건 에, 에 이렇게 읽는 나쁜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어에서 이 운모를 읽을 때는요, 으어, 으어 라고 읽습니다. 으로 시작해서 입 모양이 어로 끝날 수 있게끔 으어, 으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끔 주의해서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세 가지 운모도 제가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이, 우, 우, 유, 유 라고 읽습니다. 네, 앞에 두 가지 운모는 표현하기가 굉장히 쉽죠. 그래서 이, 이라는 거, 네, 우리말에도 있는 발음이라서 편하게 이라고 소리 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우라고 할 때는 조금 주의해야 하는 것이 우리말에도 물론 우라는 발음이 있지만 우리말과 조금 다르게 입 모양이 굉장히 동그랗고 앞으로 많이 나와야지만 중국어의 정확한 우 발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 하는 것이 아니라 우 이렇게 입 모양을 최대한 앞으로 빼서 발음할 수 있게끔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운모 발음 정말 중요합니다. 왜? 잘 못하니까. 자, 우리 발음에는 없는 표현인데요. 소리만 언뜻 들으면 왠지 우리 말의 발음에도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 요새 위가 안 좋아. 아, 배가 아파. 위가 안 좋아. 위, 아래, 위, 위쪽. 네, 이렇게 위라는 소리만 들으면 굉장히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말에는 없는 발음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말에서 위라는 것은요, 위. 자, 입모양 보셨나요? 위. 자, 우로 시작해서 입모양이 이로 끝나서 위라는 소리가 완성이 되는 것이 우리말입니다. 그런데 중국어의 이 운모의 소리는요, 위, 위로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입모양이 동일하게 유지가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언뜻 들으면 우리말에도 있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말에는 존재하지 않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마지막 운모 소리를 낼 때만큼은 입 모양을 가능하면 움직이지 않게 동그랗게 유지해서 소리 내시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유, 유 라고 소리를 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운모 6가지 소리를 쭉 내봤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으, 으 라는 소리, 그리고 유, 유 라는 소리, 이 모양 변하지 않게끔 유지하는 거, 이 두 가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복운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복운모는요, 방금 전에 등장했던 단운모들이 두 개 이상 만나서 나는 소리입니다. 첫 번째 줄 아라는 운모를 한번 다른 운모와 결합시켜서 소리 내보도록 할게요.
I, I, 아우, 아우, 안, 안, 엉, 엉. 네. 자, 어려운 소리 없죠. 편하게, 네, 그냥 큰 소리로 연습하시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다 잘 낼 수 있는 소리입니다. 자, 그런데요, 잘하고 계시지만 조금 더 욕심을 내보면 이렇게 아, 엉 하고 마치 우리말에 받침에 해당이 되는 것 같이 느껴지는 소리들이 있습니다. 이런 발음을 할 때 조금 더 콧소리가 나게끔 네, 비음을 내면 더 정확한 중국어 발음을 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일단 편하게 한번 해보시고 아 뭐야 별거 없네 너무 쉽잖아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좀 더 비음 섞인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표현 보도록 할게요. 어, 어, 엉, 엉. 네. 자, 어려운 발음 없죠. 다만 우리가 두 가지 운모가 같이 있다 보니까 둘 다 소리를 내야 한다는 거, 어우 이렇게 소리를 내고 엉이라고 소리를 내야 한다는 거, 요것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말에 마치 받침에 해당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때 어떻게 한다? 콧소리를 낸다. 그러면 더 정확한 소리를 낼 수 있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주의를 해서 네. 자, 일단 단운모를 먼저 읽어볼까요? 으, 으어 라고 소리를 냈었죠. 그러면 다른 운모와 함께 결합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A, A, N, N, 엉, 엉, R, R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분명히 선생님이 단운모를 읽을 때 에라고 읽지 마세요. 요거 잘못된 발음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처음 시작하는 복음모에서 A라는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여러분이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조금 구별을 할 필요는 있습니다. 일단은요, 이 운모가 혼자 쓰일 때는 으어라는 소리를 내지만 또 다른 운모와 결합이 되어 있을 때는 에의 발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것은요, 여러분 굳이 외울 필요는 없고요. 많이 읽다 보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는 발음이거든요. 혼자 있을 때 으어, 누군가 다른 운모와 함께 있을 때 에라고 소리를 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뒤에 부분은요, 마치 우리말의 받침에 해당이 되는 것과 같은 표현이에요. 요거는 운모의 개념이 아니죠. 그래서 이때는 그냥 으 원래 소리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받침에 해당되는 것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콧소리, 비음소리 내시면 더 정확한 발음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운모입니다. 조금 개수가 많아요. 쭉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야, 이에, 이에, 이야오, 이야오, 이오우, 이오우, 이엔, 이엔 이라고 읽습니다. 네, 우리가 발음할 수 없는 어려운 발음은 없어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발음이 있습니다. 바로 이 운모. 뭐라고 했어요? 이 운모가 혼자 있을 때는 으어라고 읽지만 앞이나 뒤에 다른 운모와 결합이 된다면 그때는 에 소리를 낸다고 했죠. 그래서 이에라고 발음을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다음 표현 보도록 할게요. 인, 인, 이양, 이양, 이응, 이응, 이웅, 이웅. 네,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것은 없으나 이때 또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 마치 우리말의 받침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다면 이때는 어떻게 한다? 비음 섞인 소리. 이응, 우엉 이런 식으로 약간 콧구멍이 커지는 느낌을 가지고 발음하시면 더 정확한 발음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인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북경을 중국어로 하면 베이징, 베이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베이징 이것이 아니라 베이징 이렇게 콧구멍이 약간 간지러운 느낌을 살려서 표현을 하면 더 중국어스러운, 더 정확한 발음으로 표현할 수 있거든요. 자, 이왕이면 우리말의 받침에 해당되는 것들이 눈에 보인다. 그러면 콧구멍을 약간 간지러운 느낌을 억지로 만들어서라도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운모 연습해 볼게요. 우와, 우와, 우오, 우오, 우아이, 우아이, 우에이, 우에이. 네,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점점 개수가 많아지면서 저렇게 많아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사실 발음 그 자체만으로는 어려운 표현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많이 많이 읽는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이때 네, 자, 요 운모를 보면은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죠. 아마 이 강의를 보시면요, 여러분들 절대 실수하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말하고 있죠. 혼자 있다. 그러면 어떻게 소리를 낸다고요? 으어 라고 소리를 냅니다. 그러나 앞이나 뒤에 다른 운모가 등장한다. 그때는 에라는 소리를 낸다. 그래서 이 발음 주의해서 표현해 주시면 다른 것들은 쉽게 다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표현 볼 건데요. 이번엔 제가 먼저 말을 해볼게요. 마치 우리말에 받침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다. 그러면 무슨 소리를 낸다? 콧소리, 비음 섞인 소리를 내면 더 잘할 수 있다. 자, 비음의 느낌 잘 살려서 읽어보도록 하죠.
우안, 우안, 우은, 우은, 우왕, 우왕, 우엉, 우엉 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콧구멍이 약간 벌어지는 것 같은 느낌, 간지러운 느낌 살려서 표현해 주세요. 자, 다음 정말 중요한 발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말에서 위 이렇게 소리나지 않도록 입모양 최대한 잡아서 동그랗게 말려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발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단음모에서는 유, 유라는 소리를 냈었습니다. 자, 다른 음모와 결합이 되었을 때는요. 위에, 위에, 위엔, 위엔, 윈, 윈 이라고 소리를 냅니다. 자, 이쯤에서 아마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선생님, 입모양 동그랗게 말고 유지하고 있으라면서요. 근데 왜 갑자기 위에 이렇게 입모양이 바뀌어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혼자 있을 때는 위 하고 유지할 수 있지만 다른 음모와 결합이 되어 있으니까 다른 음모 소리 내야죠. 이때는 입모양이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위에 라고 소리를 내주시고요. 다음은 위엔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음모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음모가 아니라 마치 우리말에 받침이 있는 것과 같은 형태를 하고 있죠. 이때는 굳이 입모양이 바뀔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은 하고 입모양 동그랗게 유지하고 또 콧소리 낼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면 정확하게 발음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열심히 우리말의 모음에 해당이 되는 운모라는 것들에 대해서 발음을 해봤습니다. 사실 크게 어려운 발음은 없었지만 우리말에 또 없는 발음도 있어요. 위와 같은 것들. 그래서 무조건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발음은 많이 연습을 하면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거니까 큰 소리로 열심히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중국어로 인사 한번 해볼게요. 再见.